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미야. 오늘은 제가 이 보라색 컬러 액체풀, 아, 갤럭시 액 컬러 액체풀 이 펄 가지는 이 슬라임으로 한번 액괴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강. 자, 일단은 이 비닐봉지에 슬라임부터 할게요. 일 분까지 가능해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꾸기꾸기. 슬라임 감상 끝났고요. 자, 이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넣었거든요. 이렇게 물. 요 물에다가 이 갤럭시 풀을 넣어줄게요. 자, 자, 넣, 넣을게요. 오, 갤럭시 풀. 오! 갤럭시 풀인데 여러분들한테 카메라 잘 안 보이네. 잠깐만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자, 제가 다시 볼게요. 자, 이렇게. 자, 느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느낌이 진짜 좋아요. 오, 오, 잘 안 나와요, 생각보다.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지금 여기다 풀이 있어요, 딱. 오, 예쁘죠? 이따가 이거랑 잘 섞어야 되는데 물을 너무 많이 갖고 간다. 괜찮아, 뭐 물풀을 만들려 했으니까 뭐. 한 삼 분 정도 짜줄게요. 오, 느낌이 있어. 살아있네. 톡, 톡, 오케이. 오, 오. 삼 분 동안 짜줄게요. 너무 안 나와요, 잘. 자.
자, 요거에다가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여기다가 파란 색깔이 있다가 인어가루 이 뭐냐면요, 제 이 파란 인어가루랑 얘랑 섞어볼게요. 한번. 느낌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좀 이 포를 만드니까 조금 재미가 없네? 유니콘 풀 넣을까요? 오케이, 그럼 유니콘 풀을 넣겠습니다. 제가 야, 양은 이번엔 대용량을 해야 됐어요. 왜냐면 지금 물이 다 걸렀는데 생각보다 풀이 있잖아요. 이 풀이 별로 없고 물만 지금 많고 이제 물 가득이거든요. 그래서 막 올챙이처럼 이렇게 막 다가가는 느낌으로 돼 있어서 그래서 너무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이, 이 풀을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 풀이 없어서 지금 이걸로 만드는 중. 자, 어우, 왠지 잘 안 열려. 자, 이거 열고 올게요. 뿅. 자, 이제 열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열고 풀을, 오, 엄청 잘 나와요. 오, 얘가, 얘가 좀 도움을 주네. 자, 지금 이 풀을 남김없이 짝짝 넣어드리겠습니다. 넣겠습니다. 어, 왠지 완전한 슬라임, 신기한 슬라임이 탄생할 것 같은데요. 오, 올챙이 같아. 올챙이 두 마리. 오, 짠. 보세요. 무슨 뭐 이거 보라색깔 뭐 올챙이고, 이거는 무슨 뭐지? 지렁인가? 얘도 올챙이 같아. 이거 보세요. 근데 이거 화면 보세요. 알겠죠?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바닥에 보면 으. 근데 이거 보세요. 완전 올챙이에요. 이게 올챙이, 올챙이. 보세요. 여기 올챙이인데 올챙이가 이렇게 막 기어가는 느낌으로, 왠지 느낌은 되게 안 좋은데 만져보면 느낌은 있겠죠? 오케이, 그럼 이 정도만 일단 대충 따고요. 자, 일단 여기다가 소다랑 액티랑 이거 넣고 뭉쳐볼게요. 한번 이번에는 제가 소다랑 니뇨 넣고, 이게 니뇨가 별로 없다면 액티를 넣어줄게요. 일단 액티 남은 거, 이 아이슬라임 액티를 오, 줬어요. 오, 깜짝 놀랐어요. 저. 이제 액티는 끝. 액티는 이제 넣으면 된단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올챙이가 막 이렇게 기어기어가네요. 오, 근데 조금 뭉치는 것 같으면 다닌 것 같아요. 일단은 소다. 한번 여러분들 제가 어, 말해 궁금한 점이 있는 여러분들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 소미의 궁금한 점.
아, 여러분들 그리고 칠십오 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곧 있으면 팔천, 아, 팔천이, 팔십 개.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지금 막 펄랑 지금 막 이렇게 섞여가지고 지금 물은 펄물이 됐고, 이제 이 아이를 넣을 시간. 조금만 넣을게요, 얘는. 하늘을 좀 보존하기 위해서. 아, 하늘이 보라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 이게 이 색깔을 제가 샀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얘랑 섞으면 이제 궁금해서. 허! 신기해. 형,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살짝 그 바다에 있는 우주 같아, 우주. 우주 슬라임 만들면 좋겠다. 자, 다 됐으면 리뉴 남은 리뉴를 깨끗이 넣어줄게요. 스 남색 되고 있어요. 남색. 오, 남색 괜찮지. 하늘도 예쁘지만 전 남색을 좋아하거든요. 남색도 좋아해요. 오, 이제 올챙이 같다가 지금은 좀 예뻐졌어요. 이제 엄청 조그맣게 이렇게 됐는데 이거 보세요. 제가 좀 안 뭉치는 거 같으니까 리뉴 더 넣어줄게요. 리뉴. <laughs> 자, 리뉴를 넣어줬고요. 잘 섞어줄게요. 오, 느낌은 그러니까 풀이 따로 놀아가지고 지금 좀 문제다. 그러면 소다 파파파파 브로보. 왠지 설탕 같죠? 설탕을 쩍쩍쩍쩍쩍. 이거 보세요. 느낌은 지금 막 남색 같지만 지금 진짜 남색 되는 중. 지금 풀이 따로 놀아가지고 좀 문제다. 지금 이렇게 안 뭉치고 있어요. 어떡해, 안 뭉치네. 어, 슬라임을 넣고 좀 살려볼까요? 요 슬라임을 좀 넣어볼게요. 갑자기 뜻밖의 슬라임을 넣게 됐네요. 이 슬라임, 이거 목공풀 슬라임인데 어쩔 수 없죠. 뭐 하늘 색깔에 이걸 만들었으니까 뭐 상관없겠다. 붕덩 넣어줬습니다. 지금 직접 넣어줬거든요. 제발 좀 뭉쳐줘라.
오! 오! 이제 놀기 시작했어요, 얘랑. 이제 얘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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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슬라임 완전 색깔 예뻐요. 오, 오, 느낌은 뭐라 해야 되지? 이 부분만 만져볼게요. 오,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지금 남색 같으면서도 보라 느낌? 자, 한번 리뉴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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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딴딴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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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지금 딱 우주 느낌. 우주에다가 우주별이 쏟아집니다. 우주별에 오. 자, 지금 느낌은 이렇게. 느낌은 이렇게 뭉쳐지고 있어요. 니뉴 뿌리 뿌리. 와, 손 아파요. 손이 아프네요. 근데 데이터는 소중한 거 아시죠? 네, 맞아요. 일 점 오 단계로 좀 미리미리 빠르게 해야 됩니다. 제가 배속한 것처럼 빠르게 했습니다. 뭉쳐요. 홀. 완전 많이 났다. 뭐야? 근데 배속한 기분 있나요? 짠, 좀 만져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액계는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리뉴를 더 넣을게요. 리뉴를 더 넣는데 한번 넣자. 음. 오, 느낌이 좀 좋아요. 엄청 좋아요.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지금 화면에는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살짝 연 색깔, 거의 우주 느낌 아닌데요? 우주 느낌 아닌데요? 이런 느낌이 들지만 실제로 보면 진짜 우주 색깔이에요. 보라, 완전 진한 보라. 찐보라, 찐보라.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연하지만 얘도 엄청 진하답니다. 이게 기포 빠지면 아마 더 진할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이거 찍는 날이 금요일 날이거든요. 십일월, 십일월 마지막 주, 내일 토요일이에요. 그때 아마도 영상 곧 올라갈 텐데 여러분들은 주말 되면 뭐 하시나요? 저는 주말에 엄청 바빠요. 숙제도 해야 되지만 떡볶이 만들기도 할 거고, 그리고 놀 거고, 숙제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뭉쳤는데 이거 정상인 이 슬라임을 섞어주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소중한 데이터를 위해 이 점 오 단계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 점 오 단계 더 추가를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곧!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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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뭉친다. 자, 뭉쳐, 뭉쳐요. 뭉치기 시작했어요. 뭉치기. 뭉치기 시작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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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살아났어요. 슬라임 이제 됐어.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자, 리뉴 뿌리고 뿌리 뿌리. 제 손에도 뿌리 뿌리. 여러분들은 슬라임을 어떤 색깔 좋아하나요? 어떤 색깔? 댓글로 끄끄끄끄끄끄 남겨주세요. 저는 핑크랑 민트를 좋아해요. 여러분들은 과연 무슨 색 좋아할까요? 검정 색깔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고, 그리고 노란 색깔을 좋아하실 분도 있겠고, 초록 분을 초록 색깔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겠고, 그 다음에 하늘색을 좋아하는 분도 있겠죠? 보라 색깔을 좋아하던가? 왠지 보라 색깔을 좋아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우와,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볼 때는 뭐라 해야 되지? 아, 진짜 이거에서 뭐 쉐빙폼 넣나? 이런 느낌이지만 실제로 아니에요. 실제는 진짜 진해요. 진짜 진한 편이에요. 완전 진한데 화면은 엄청 연하게 나오네요. 와, 진짜 대용량이다. 와, 이 한, 이 목공풀 슬라임 이렇게 위력이 크다니. 아이 슬라임 같아요. 하지만 아이 슬라임이 아니라는 점? 와, 느낌 완전 좋아요. 근데 팔이 아파요. 어, 그럼 지금 벌써 십, 이제 벌써 엄청 많이 찍었거든요. 거의 십사 분 찍어서 제가 이거를 열, 십이 분 동안 아예 지금 이제 감상을 한번 더 할 겁니다. 제가 일 분 동안 감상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